안녕하세요. 네, 찬양사역자 강찬 목사입니다. 네, 번개탄TV 찬양 맛집 오늘 시작합니다. 네, 벌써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늘 특별히 또 우리 민호기 목사님이 어, 들어오셨네요. 함께 보고 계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어, 소개한 대로 알 사십오, 네, 제가 발음 잘해야 돼요. 네, 알 사십오 예배팀의 예배 인도자이신 레베카 황 간사님께서 오늘 함께하고 계시고요. 혼자 오지 않고 우리 멋진 형제님 두 분 같이 오셨습니다. 어, 여러분, 음, 아마 오래도록 기다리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언제 나오시나. <laughs> 드디어 오늘 번개탄티비에 첫 출연을 하셨고요. 자, 우리 레베카 황 간사님, 그리고 우리 옆에
황교승입니다.
네, 마이크 대시고 네, 기타리스트 황교승 형제, 또 우리 피아노에 네, 피아니스트 황영훈 형제님 이렇게 오셨습니다.
아, 황교승입니다. 네.
우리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 네. <laughs>
골방에서 열방으로.
자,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같이 박수 쳐주세요.
오늘도 골방의 예배 나를 내어드리리. 하나님 마음 이곳에 충만하게 하소서. 믿음으로 오늘을 심고 보좌 앞에 나아가리. 반드시 응답하실 기도 부르짖음 들으시네. 골방에서 열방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리. 찬송으로 하늘 문 열고 기도로 이 땅 천국이만이.
주의 영광 보리라. 골방에서 열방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리. 내 눈으로 바라본 그곳 하나님 나라임을 선포하리라. 다스리고 정복하리라. 믿음으로 오늘을 심고 보좌 앞에 나아가리. 반드시 응답하실 기도 부르짖음 들으시네. 골방에서 열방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리. 찬송으로 하늘 문 열고 기도로 이 땅 천국이 많이 주와 영광 보리라. 골방에서 열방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리. 내 눈으로 바라본 그곳 하나님 나라임을 선포하리라. 다스리고 정복하리라. 열방 다스리 기도의 용사여 일어나. 열방 다스리 일어나. 열방 다스리 골방에서 열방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리. 찬송으로 하늘 문 열고 기도로 이 땅 천국이 많이 주와 영광 보리라. 골방에서 열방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리. 내 눈으로 바라본 그곳 하나님 나라임을 선포하리라. 다스리고 정복하리라. 골방에서 열방으로 다스리고 정복하리라. 아멘.
아멘. 제가 이제 사실 이 곡 이제 기다렸어요. 네, 묻고 싶은 게 좀 있어가지고 우리 밤이나 낮이나 좀 이따가 시간이 좀 남으면 우리 지금 연주 들렸던 찬송가도 이렇게 불렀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네. 네. 음.
네, 우리 밤이나 낮이나 이 찬양 사람들이 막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게 어떻게 알려지게 됐죠?
아이고. 어, 알려 아, 제가 아직 이렇게 뭐 저희가 편곡 같은 게 미완성일 때 이게 이제 저희가 기도실에서 썼던 곡인데 컨퍼런스를 한번 했어요.
어, 어, 네.
그래서 그때 이제 완성 아니요, 아니요.
교회에서 자체적으로.
약간 연합 컨퍼런스 같은 거를 했을 때 인제 저희 팀이 예배를 서는 날이었는데 이게 완성이 안 됐는데 "그냥 해 보자."
어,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예배를 드리고 근데 그때 예전단 예수전도단 팀의 어떤 분이 이걸 들으시고 아마 좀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아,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자기 예 그 예전단 예배 가셔서 예배를 드리시고 그렇게 퍼져서 그 Beautiful Worship이라고 Women Worship이 있거든요.
어, 네, 네, 네.
김명선 간사님.
알죠, 네.
네네. 거기에서 또 불러주시고 네네.
아, 간사님. 음.
간사님 불러주시고 또 그리고 거기를 통해서 인제 또 네.
제가 원래, 제가 원래 예수전도단 화요 모임
예, 출신이세요?
오디션 봐가지고요 합격해서 저기 트레이닝 받다가 제 사역이 바빠져가지고 <laughs> 계속 예배만 드리다가 워낙 거기 또 친한 분, 우리 같이 조진 목사님하고 일산에서 같이 함께했던 멤버들이 화요 모임의 엔지니어로 뭐 기타리스트로 많이 섬기셔가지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배 모임을 많이 갔었죠.
<laughs> 네. 예배하셨죠. 네. 아. 아. 아.
예배 드리러.
아.
그러다가 어, 정말 예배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예배팀 하다가 이제 솔로를 하니까 너무 예배하고 싶어서 합격을 했는데 갑자기 사역이 바빠지면서 못했죠.
음.
네. 또 그런 경력이 있어요. 네.
와우.
<laughs> 아, 그럼 이게 간사님이 뭐 이 곡을 쓰시는데 오래 걸리지 않으셨겠네요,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냥 이렇게 묵상하다가 기도실에서 좀 특별히 중보기도 하다가 북한을 위해서 좀 중보기도 하다가 네네네.
음, 음, 맞아요. 그거 묻고 싶었어요. 보니까 이 찬양이 북한에 있는 성도들을 중보하면서 그, 그 위에서 기-, 만들어졌다고.
네. 네. 네네. 뭐 제가 다 이렇게 항상 고백하지만 뭐 북한에 계신 분들의 마음을 제가 어떻게 뭐 그 상황을 다 헤아릴 수 없지만 그곳에 계신 분들이 진짜 어렵고 힘들어도 이렇게 고백하고 계시지 않을까.
음, 그쵸. 네. 음, 음.
그리고 한창 그런 영상이 있었어요. 북한 기도 그 아니 그 지하에서 또 할머니신가 네네네.
할머니의 기도, 맞아요. 네, 맞, 조용하게.
기도하시는 그게 한참 나왔을 때가 정말 "하나님."
어,
막 이렇게 하시면서 기도하는 그 네네네.
맞아요. 마치 이불 덮어놓고 기도하는 것처럼. 네.
그래서 그 네. 그 공간에서 기도하시고 하시는 것을 주님이 들으시고 또 어 이분들의 소망이 진짜 '주님이 오셔야 이것이 모든 결박이 풀릴 것이다.'라고 고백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또 소망과 기대가 있는 그런 고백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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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쩌면 우리가 통일되면, 통일됐는데 북한에 갔는데 진짜 북, 북한 기독교인들이 이 찬양 부르고 있을지 몰라요.
북한 사람들이 와.
정말.
아멘, 아멘.
아멘. 그게 꿈꿔.
아멘.
저도 사실 저희 부모님이 이제 육이오 때 피난 안 오셨으면 저도 이게 북한에 태어났을지 몰라요.
아, 북한에 계신 아.
네. <laughs> 저기 그 신앙의 자유를 찾아 저희 부모님이 두 분 다 남쪽으로 피난 오셨거든요. 황해도가 평안도 고향이신데 그래서 언젠가 통일되면 저도 정말 북한에 가서 찬양하고 싶어요.
아. 아.
네.
아멘, 아멘.
밤이나 낮이나 꼭 부르도록 하고 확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laughs>
<laughs> 아, 그렇구나. 이게 오늘 알았어요.
네.
제가 북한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만든 찬양이라는 거를 여러분 아마 처음 아셨을 거예요.
네.
밤이나 낮이나. 네. 어, 지금 들어오신 분들 계시네요. 대구 사는 청년 박정희 형제님. 네. 네. 밤이나 낮이나 찬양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쪼끔 저희가 원래 이 찬양은 좀 더 이렇게 느리거나 좀 이렇게 무겁게 부를 때가 많았는데 오늘은 좀 소망을 가지고 네, 쪼끔 밝게 편곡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음. 네. 아멘. 음, 네. 저도 옆에서 이렇게 네, 같이 부를게요.
네, 같이 같이. 네네.
네, 너무 좋아요. 네.
네, 오늘 편곡은 제가 앞에 부르고 그리고 또 기타로 또 연주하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나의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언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 기타. 주님만 주님만 찬양해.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우리 보통 예배 때 하는 그 코드 반주 괜찮아요?
네. 네네네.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 우리 북한 성도를 중보하는 마음으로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우리 북한 성도분들이 정말 괴롭고 슬프고 낭망하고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는 그런 모습들이 미리 그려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제가 그 제주도에 있는 한 이제 기독교 방송국에 갔는데 거기에 이렇게 북한 성도분들이 기도 편지가 중국이나 미국을 통해서 이렇게 전달이 온 거예요.
음. 어. 어.
그리고 심지어는 심지어는 북한 성도들이 그 없는 재정 가운데 몇십 년을 돈을 헌금을 해가지고 그거를 중국 돈으로 바꾸고 또 달러로 바꿔서 한국으로 가, 보내온 헌금.
음. 음. 어.
얼마나 좀 목숨 같은 비, 정말 목숨 같은 헌금이잖아요.
와. 네, 네.
아, 정말 간절하게 예배하고 있는 북한 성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뭐 사실은 북한은 뭐 이런 온라인 방송 같은 거는 사실 막혀 있겠지만 그래도 정말 우리의 영이 분명히 전달될 거라 믿고요.
네, 아멘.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도 우리 북한 성도분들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정말 이 대한민국이 잘 준비돼서 정말 복음으로 통일을 이뤄서 한반도가 정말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들을 꿈꿔야죠.
아멘. 음.
그렇죠?
아멘.
꿈꿔야죠. 아, 제가 그 이제 홀리투어라는 그 성, 뭐죠? 성지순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철원에, 북한과 가장 가까운 철원에 한번 홀리투어 방송을 갔다 온 적이 있는데 그때 그 한 목사님이 내가 통일되면 가장 먼저 북한에 가서 선교하고 싶다고 거기서 이제 목회를 하신 분이 계셔서 철, 철원 제일감리교회인데 아 진짜 많은 분들이 꿈꾸고 기도하고 있는데요.
네. 음. 음. 음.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우리 번개탄 티비도 번개탄 티비 가족분들이 같이 함께 이 평양에서 공개 방송하고 개성에서 공개 방송하고, 야, 네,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 아멘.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멘.
네, 정말 두 시간이 어떻게 흘러간지 모르겠고요. 오늘 너무 아름답게 같이 예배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샬롬으로 인사할까요? 네, 샬롬.
샬롬.